오후 8시 이후 공연이 시작되면 입장 제한이 이루어질 수 있다.
네, 이런 시간이 얼른 얼른 왔으면 했는데.
저희도 이제 에? 아이, 감사합니다. 어쨌든 아이고, 나 실제로 들으면 부끄럽단 말이야. 이거 그냥 장난으로 하는 말인데.
좋잖아.
좋은데 부끄러워 이거. 저 뒤에 LED 틈 사이로 보고 있었거든요. 여러분들은 볼 수가 있어요, 조금씩. 근데 anthem이 나오고 anthem이 나오기 전에 저희 노래가 나올 때 여러분들이 따라 불러주는 그런 목소리를 들었을 때 조금 잊고 있었던 내가 가수가 된 이유를 다시 찾게 하는 그런 광경을 다시 봤던 것 같아요. 스테이 이름을 항상 부르는데 이게 이렇게 길게 못 보다 보니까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 노래를 만들고 있을까라는 의문이 든 적이 있었거든요, 저도. 그런데 물론 우리 스테이는 항상 잊지 않았어요. 내 머릿속 정중앙에 박혀있어요, 여기에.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올라온다 했는데 오늘에서야 터진 것 같아요, 여기서. 스트레이키즈 하기 진짜 잘했다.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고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잠시만, 나한테 이런 말은 아니었잖아. <laughs> 나한테 이런 말은 아니었잖아. 할 거면 8명 다한테 해라. 그래, 다 해. 그래! 예! <laughs>
그래, 빨리 말을 해.
아유, 잘생겼다길래 기분 좋아가지고.
뭔가 하나를 잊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생각났던 것 같아요. 혼자 이렇게 위축되고 뭐 그랬던 것 같은데, 아 근데 진짜 위축되진 않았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네. 약간 마음이 살짝 E에서 I로 살짝 갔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그 정도. 네. 이 사람들하고는 저랑 목표가 똑같잖아요. 어디론가 다 계속 올라가고 싶다. 근데 그 목표가 똑같은 8명이서 같이 우리가 하는 걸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게 뭔가를 보여준다. 이게 너무 와닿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. 뭔가 하고 싶을 때 그냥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세요. 스테이들도 저희한테 많은 걸 주고 계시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도 스테이들의 미래를 위하여 <laughs> 좋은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나왔어. 용복이가 짱이야, 어쨌거나. 근데 너무 귀엽지 않니? 아니, 이걸 흔들어야지. 나 근데 이 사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.
앞자리 앞자리 왜 저기 아들.
저는 이 8명 끝까지 이 사람들이 뭘 하든 간에 끝까지 이해할 거고 끝까지 지킬 거고 끝까지 함께 하고 싶고 우리 스테이랑도 그럴 거고 그러니까 어디 안 가고 있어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도 어디 절대 안 갈 테니까. 네, 나 진짜 3일 동안 잘 때 꾸는 꿈이 그게 꿈이 아니고 난 이게 꿈이더라 진짜. 스테이가 내 꿈이고 스트레이키즈가 내 꿈이고 우리 함께 걷는 길이 내 꿈이고 그리고 힘들고 뭔가 아파도 절대 안 아플 거고 절대 안 힘들 거고 왜냐면은 스테이랑 진짜 더 멀리 가고 싶고 더 높이 가고 싶으니까 함께 해주실 거죠? 죽어도 안 올라 그랬는데 어이가 없어. 울지 마라! 애기야. <laughs> 포가 울지 말어.
이만큼 스트레이키즈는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 소중하고 너무너무너무 진짜 가족 미안해. 가족만큼 소중해. <laughs> 진짜로 가족만큼 소중해. 다음 우리 용복이한테 시간을 좀 줍시다.
야, 일로 와. 일로 와. 어이, 야, 안 돼! 안 돼!
승민이 또? 승민이 진짜 울지 말고 마.